여러분, 오늘은 산골소년이 화초, 농사? 농사 중에 하나죠. 이 묘목이나 모종을 짧은 시간 안에 폭풍 성장하는 저만의 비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 모르고 계셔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저도 본 겁니다. 그런데 좀 더 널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공유 차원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시중에는 실제 그런 화분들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산골소년은 재활용 차원으로, 이것은 저만의 아이디어입니다. 예. 저만의 아이디어로 정말 값싼 화분을 만들고 그 화분을 통해서 3년 정도 클 거를 1년 안에, 어느 경우는 제가 보니까 한 5년? 5년 커도 그 정도 클 수 있을까요? 예, 정말 폭풍 성장 시킨 거를 제가 봤습니다. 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다래나무를 약 한 4년 전에 1세다래라는 그 다래나무를 사다가 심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 멍충해 가지고 제가 이 포트채 사 왔는데, 여러분들 그 포트묘를 사게 되면은 그냥 땅 파고 포트채 그냥 묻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포트에서 바깥 부분에 그 잔뿌리 이렇게 살살살살 털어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포트를 딱 보게 되면 잔뿌리가 이렇게 감겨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막 감겨 있고 그 안에서 이제 밖으로 뻗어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감겨 있고, 그런데 그걸 그대로 심으면 죽든가 살아도 그 해에는 뿌리 활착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 뿌리를 일단 살살 털어줘야 되는데요. 제가 미리부터 좀 꼼꼼했으면 이 지금 올해 다래 묘목을 샀는데 그 과정을 영상을 촬영해 놨으면 좋을 텐데 촬영을 못했네요. 그래서 어찌됐든 현재 지금 여기 심겨진 다래가 중국에서 개발한 용성 2호라는 다래입니다. 백두산 쪽 그쪽에서 개발을 했다 합니다. 뭐 중국에서 개발했다고 우리가 나쁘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산림청에서도 굉장히 지금 다래를 신품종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유전자 변형이나 이런 게 아니라 우량 다래를 계속 그 선별해 가지고, 예전에 그 우리 한우가 이렇게 등치가 커졌듯이 저희 어렸을 적에 한우는 작았거든요. 그런데 우량 한우를 계속해서 발굴해 가지고 육성해서 지금의 한우가 탄생했듯이 지금 한국 산림청이나 이런 곳에서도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다래가 원래는 이렇게 손톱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즘 다래는 굉장히 큽니다. 500원짜리 동전만씩 합니다. 무게로 따지면 뭐 엄청나요. 한 뭐 5배 정도 무게가 더 나갑니다. 그래서 한 입에 쏙 먹기도 좋고 새콤달콤하면서 당도도 높고, 예. 저는 유전자 변형시키고 뭐 이렇게 그 어떤 조작을 통한 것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찌됐든 이게 지금 중국에서 개발했지만 우리나라 토종 다래, 예, 그 계열입니다. 그래서 백두산 쪽에서 개발해 가지고 왔는데, 이제 이 다래가 잘 결실됐을 때까지 키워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두 주를 꽤 비싼 돈을 주고 샀습니다. 그런데 자, 오늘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비싼 걸 갖다가 제가 왜 땅에다 심지 않고 이런 거적대기 같은 이런 곳에다 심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싼 돈 주고 산 거 화분에다 심든가 아니면 뭐 좋은 땅에다가 심어서 해야 될 텐데, 이게 뭐냐면은 그 인삼밭, 저희 주변에 요즘은 저기 그 인삼밭들이 많지 않습니까? 북쪽까지도. 그래서 인삼밭하고 남은 그 차광막, 그겁니다. 차광막을 사용했는데 그 이유가 이걸 보시면 압니다. 요거는 제큐몬티 자작나무인데, 제큐몬티 자작나무 신품종을 제가 사다가 작년에 샀는데 옮겨 심질 못하고 올해 6주 중에 5주 옮겨 심고 한 주 제일 못난이를 이런 화분에다 심었어요. 화분 보여드릴까요? 네, 화분 이렇습니다. 구멍이 숭숭 뚫려 있죠. 포트가 화분이라기보다는 포트죠. 포트. 포트에다 그냥 이렇게 땅에다 이렇게 심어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놔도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키우는 거죠. 그리고 물을 수시로 줘야 됩니다. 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게 폭풍 성장을 합니다. 땅에다 심었을 때 한 3년 클 게 1년 만에 커요. 이거는 과학적으로 이런 포트를 개발해서 지금 판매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이런 형태도 있고 이렇게 돌기가 튀어나와 가지고 저기 하는 포트도 있고요. 그런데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저는 이게 얼떨결에 어떤 제가 뭔가를 샀는데 여기에 담겨 왔길래 이걸 버리지 않고 놔뒀다가 올해 여기다 자작나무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땅에다 제가 반쯤 묻어둔 거는 습기, 예, 저도 <laughs> 깜빡 물을 자주 못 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정도 묻어두게 되면 수분이 땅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얘가 죽을 일은 좀 덜 하겠죠. 가끔 가다가 제가 게으름을 피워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반 흙으로 좀 하고 맨 위에다가 퇴비를 좀 얹혔습니다. 웃거름으로. 자, 이 원리는 공기가 이 뿌리 부분하고 접촉이 쉽기 때문에, 접촉이 많기 때문에 잔뿌리가 굉장히 잘 발달을 합니다. 나중에는 잔뿌리가 막 여기까지 막 삐집고 나옵니다. 막 여기까지. 그럴 때는 또 좀 더 큰 화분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점점 점점 큰 사이즈로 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공기와의 접촉이 용이하도록 해주면 잔뿌리가 발달함으로써 이 묘목의 그 성장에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제가 초기에 포트채 그냥 땅에다 묻었더니 나중에 막 죽은 것도 있고 1년 정도는 얘가 그냥 뿌리가 이렇게 꼬여 있는 상태에서 땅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제대로 영양분 섭취나 수분 섭취를 못 해가지고 굉장히 그 땅맛을 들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요거는 저 같은 경우는 잔뿌리를 이렇게 포트에 있는 걸, 작은 포트에 있는 걸 잔뿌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했죠. 살살 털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심었는데 지금 얘 작년에 겨울에 다 얼어 죽었던 겁니다. 눈 하나 남아 있는 게 이렇게 컸는데 지금 성장하는 기세를 봐도 꽤, 예, 잘 큽니다. 여기 눈 여기 있죠. 요거 하나가 <laughs> 가지가 3개인데 그냥 요거는 못난쟁인데 자그마하게 한번 이 은빛 나는 제키몬티 자작나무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자작나무입니다. 일반 자작, 백자작은 뿌연 흰색인데 얘는 은빛 나는 흰색입니다. 예. 그리고 이파리도 이렇게 하트 모양을 가졌고요. 제키몬티도 요즘은 다양하게 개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원리는 이렇게 공기를 접촉하게 해주는 겁니다. 뿌리에 가장 가깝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수분 증발이 빠르겠죠. 그러니까 물을 자주 줘야 되고. 그래서 저는 조금 큰 포트를 사려면 막 9,000원씩 합니다. 이 포트 하나만 가지고도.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엔 이걸 생각을 못하고 그 부직포는 싸지 않습니까? 부직포를 사다가 꿰매 가지고 자루를 만들어서 할까.
했는데, 이 주변에 인삼밭에서 이런 걸 막 그냥 막 버리기도 하고 가져가라고도 하고, 이거 쓰레기 처분하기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저기 잡초 나지 않도록 덮는 데도 활용하고, 요거를 가만히 생각하니까 요걸 갖다가 자루를 만들어 가지고 심어주면 여기 뭐 여기 구멍 뚫려 있잖아요. 여기 공기 접촉이 아주 원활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 바늘 같은 게 없어서 꿰매지 못하고 플라스틱 바케스라고 그러죠. 양동이. 예. <laughs> 버킷을 이렇게 둘러 가지고 이렇게 끈으로 묶었습니다. 그래 가지고 양동이를 살짝 빼고 잽싸게 흙을 붓고 이 다래나무를 심었죠. 그리고 이제 맨 위에다가는 웃거름을 좀 줬습니다. 그 뿌리에 직접 그 퇴비가 닿으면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한참 시간이 지났는데 이 옆에 있는 것도 보십시오. 상당히 지금 기세등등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앞으로 이제 올 가을까지 지켜봐야 알겠지만, 어찌됐든 이거는 저만의 이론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미 시중에 화분이 나와 있는데 그 비싼 화분을 대체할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뭐 작은 건 몇천 원부터 뭐 만 원이 넘어가고 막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비싼데 그거를 저는 대용으로 이렇게 버려지는, 그늘막, 이 차광막을 자루를 만들어서, 자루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령껏 자루를 만들어 가지고 심어 보세요. 저는 이거 사실은 제가 귀찮아서 너무 처음부터 크게 했습니다. 저렇게 작은 포트에다 먼저 한번 옮겨 심은 뒤에 뿌리가 바깥으로 삐져나올 때쯤 되면 이렇게 큰 포트로 다시 옮겨야만 생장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그분 굉장히 그 우리나라에서 이 묘목을 많이 파신 분이에요. 엄청난 갑부가 되신 분인데, 그분이 영상을 촬영해 줬는데, 그분이 하는 방식은 작은 화분, 중간 화분, 큰 화분 이렇게 넓혀가면서 뿌리가 보이기 시작하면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또 보이기 시작하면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화분이 아니라 포트요. 포트로 이렇게 옮겨서 성장을 시키는데, 1년 사이에 거의 다른 사람 묘목 하시는 분들의 3년에서 5년, 땅에다 심으신 분들 3년에서 5년 자란 것만큼 키웁니다. 엄청납니다. 어찌됐든 저는 그 비싼 포트를 이런 버려지는 구멍 숭숭 뚫려 있죠. 예. 이런 버려지는 이걸 두 겹으로 하면 됩니다. 예. 한 겹으로 했을 때 뭐 흙이 흘러내리다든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두 겹 정도 하면은 공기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전면에서 공기가 들어가겠죠. 예. 버려지는 이 차광막으로 자루를, 주머니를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그 화초나 묘목을 튼실하게 빠른 시간 안에 튼튼하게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좋은 정보니까요. 산골소년도 처음에 시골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농사에 대한 기술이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매년 봄이면 신품종, 뭐 꽃씨에서부터, 신품종이 아니라 제가 갖고자 하는 꽃씨에서부터 묘목, 이러한 것들을 많이 사다가 많이 죽였어요. 그런데 이제 점점 정보를 이제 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씩 실력이 느네요. 그래서 괜찮다 하는 정보 같으면 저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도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다래나무가, 자작나무가 잘 자라길 바라면서 올가을에 그 결과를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농사기법 중에 하나, 폭풍성장, 묘목을 폭풍성장시키는 방법 중에 비싼 포트를 사지 말고 버려지는 부직포나 차광막 등을 활용해서 자루를 만들어서 길러보시라. 아니면 가장 쉬운 방법은 마대자루 있지 않습니까? 마대자루 가지고 그냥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옆에다 구멍 뿡뿡뿡뿡 좀 뚫어도 되고요. 그게 가장 쉽긴 하겠네요. 근데 저는 이제 저게 버려지는 게 그냥 좀 아깝기도 해서, 네, 해봤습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릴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저 앞에 마대자루가 딱 보이면서 갑자기 생각나네요. 버려지는 작은 마대자루, 조금 더 큰 마대자루로 옮겨가면서 묘목을 한번 심어 보십시오. 대신 물은 자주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묘목 폭풍성장 비법, 저렴하게 폭풍성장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상 산골소년이었습니다.